서른통 저자 김남준. 출판사 생명의 말씀사. C. 직장에서의 신앙적 갈등. 너무 바빠 경건 생활조차 힘든 직장이라면? 발전 가능성이 적거나 돈을 적게 벌더라도 경건 생활을 지킬 시간적 여유가 있는 회사를 다니고 싶은데 결혼하여 한 가정을 부양할 책임이 있음을 고려할 때 이기적인 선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청년 실업이 이토록 극심한 때 공예배 참석과 개인 경건 생활이 가능한 회사를 찾는 것이 대책 없는 행동일까요? 문제는 환경이 아니다. 먼저 이 질문의 오류부터 지적하고 싶습니다. 경건 생활을 하기에 유리한 회사는 시간적 여유가 많은 대신 발전 가능성이 적고 월급이 짠 회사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 고액 연봉을 포기하는 사람 물론 있습니다. 누구나 선호하는 직업을 가졌지만 경건 생활을 제대로 실천하기 어려워서 다른 회사로 옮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월급을 많이 주는 회사, 바쁜 직업, 청탁이나 뇌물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의 사람들은 경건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눈코 뜰 사이 없이 바쁜 회사에 다니면서도 높은 연봉을 받으며 일하면서도 경건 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신학교를 함께 다닌 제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신학교를 다니던 당시 저와 그 친구는 모두 가정을 꾸리고 있었습니다. 그 친구와 저는 늘 교회 일과 아르바이트와 학교 공부로 시간에 쫓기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둘이 함께 있을 시간이면 늘 이렇게 넋두리를 하였습니다. 생계 걱정 없이 신학 공부만 할 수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어느 집사님이 그 친구의 후원자로 나서 학비와 생활비를 대줄 테니 공부에만 전념하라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공부에만 전념하겠다고 말하는 그 친구를 보며 속으로 얼마나 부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육 개월쯤 지난 후 그 친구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이 더 좋았다는 생각이 드네. 시간이 없을 때는 단 십 분이라도 헛되게 쓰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쳤는데 한가하게 여러 달 지내다 보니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텔레비전과 가까이 지내게 되더군. 기도하라고 권면하면 목사님, 제가 지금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제가 기도할 상황이 아닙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기도할 상황은 저절로 열리지 않습니다. 바쁜 사람은 바쁜 사람대로, 한가한 사람은 한가한 사람대로 기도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두 기도하기 어려운 환경과 싸워 이긴 사람들입니다. 언젠가 어느 기독교 방송국에서 일하는 청년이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신앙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직장에 들어왔는데 주일마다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며 촬영하느라 예배다운 예배를 못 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환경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직장에서 수요일마다 일찍 퇴근하게 배려해주고 주말 시간도 자유롭게 보내게 해주어도 취미 생활에 빠져 돌아다니느라 교회에도 안 나오고, 어떤 사람은 도무지 주일을 지키기 힘든 직장임에도 불구하고 눈물로 기도하며 매 주일 기적처럼 예배에 참석합니다. 경건 생활이란 상황이 좋으면 하고 상황이 좋지 않으면 내팽개쳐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경건 생활에서 승리한 사람들은 모두 환경을 탓하며 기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능가하는 열심을 가지고 기도한 사람들입니다. 환경과의 이런 싸움은 우리의 삶을 마감하는 그날까지 계속될 전투입니다. 정시 퇴근이 가능한 회사, 시간적 여유가 많고 자유로운 회사, 종교 생활에 우호적인 회사, 기독교 정신이 살아있는 회사에 들어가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경건 생활에 유리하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의 꿈이나 사명과 무관한 직장을 선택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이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이 아닙니다. 앞서 언급하였듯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직장은 단순한 밥벌이 수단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직장을 가질 때 근무 환경이 좋은 회사, 급여가 충분히 보장되는 회사, 시간적 여유가 많은 업무를 택하는 것은 비난받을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근무 조건에만 얽매여 직장을 선택한다면 이 사회 속에서 살아남기 힘듭니다. 시대는 변하고 세월은 흘러갑니다. 여러분들이 오늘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 되어서 좋은 대접을 받지만 상황은 계속 변화합니다. 오늘 그런 대접받을 만한 여러분의 존재 가치가 여러 해 후에도 계속 그러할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더 많은 능력과 재능을 가진 사람이 두각을 나타내고 여러분은 직장에서 밀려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언제나 우월한 입장에서 넓은 선택의 폭을 가지고 자유롭게 직장을 구하고 직업을 찾기 위해서는 스스로 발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신앙의 자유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꼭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더 많은 자유와 권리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사장의 자비심으로 겨우 고용이 유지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자유가 법적으로 주어져도 실제로 그것을 챙겨 누릴 만한 용기조차 내기 어렵습니다.
더구나 근무 시간의 여유가 거룩한 삶을 보장해 주는 것도 아닙니다. 주일에는 철저히 쉬는 회사, 발전 가능성은 없더라도 정시 퇴근이 가능해 공예배 및 성경 공부 참석이 가능한 회사를 다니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이것이 정답이라면 거룩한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그런 직장에 모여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그런 곳에 가서 보면 안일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만 만날 수 있을 뿐입니다. 저는 젊은 그리스도인들의 사회생활이 좀 더 도전적이고 적극적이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무모한 용기로 자신의 영혼을 위험 속에 방치해도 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신앙이든 회사든 하나만 선택하라고 강요하는 직장이라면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버리고서라도 추구해야 할 가치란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일에 근무해야 할 경우가 생긴다거나 여름 수련회나 단기 선교 프로그램에 참석하고 싶은데 휴가를 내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퇴직을 생각하는 것은 바람직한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해서 회사가 규칙을 바꾸어서라도 붙잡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일이 많아서 수요 예배를 빠지게 되었습니까? 정해진 시간에 더 빨리 일을 끝낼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꼭 주일 오전에 회의를 잡는 상사가 있습니까? 그 권한을 가진 자리에 내가 앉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려 보십시오. 요셉이 바로의 신임을 얻어 애굽 온 땅을 관장하는 자리에까지 오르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사 그가 관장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요셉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때 패배주의적인 사고를 가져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